나만 나올 수 있어. 야, 너 이름 모자이크 해야 돼. <laughs> 넌 안 자랑해도 돼.
자랑할 거야.
괜찮아.
쌤, 저 곧 있으면
이게 현재 상황입니다.
쌤, 오늘 몇 월 며칠일까요?
쌤, 한번 관종짓 해볼래요.
쌤, 오늘 몇 월 며칠일까요?
네, 저 여기서 제 친구 유튜브 공개해도 돼요?
어쩌라는 거야?
넌 진짜 관종이구나. 정말 확실한 관종이구나.
네, 제 친구 유튜브 공개 중이네요. 저 여기다가
그래, 들어가야지.
아, 그래, 쌤 말을 잘 들어야지.
왜 뒤에 선생님을 괴롭혀? 너 맨날 괴롭히잖아. 물론 나도 하은 쌤을 괴롭히긴 하지만.
잘 안 해. 어떡하니?
왜 저래? 아니, 얘는 막 소리 질러요.
얘는 말이 너무 많아요.
오늘
쌤 있잖아요. 우리 학교에서 어떤 아저씨가 어떤 애한테 같이 가자 그랬대요.
어머, 그러면 안 돼, 얘들아.
아니, 그럼 왜 우리가 그러면 안 돼요?
같이 가자 그러면 어떡해?
하? 너가 뭔데?
아니지.
야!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쌤, 저도.
귀여워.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응?
포장하고 일어나. 음.
<laughs> 아, 귀여워. 잼잼잼잼잼잼.
잼잼.
응.
잼잼잼.
응.
과즙.
이거는 나의.
자, 새우.
난 새우를 아까 한 개 더 깐 거 같은데.
오리 껍질.
유후! 유후! 비켜보세요. 빵이 맛있어.
난 다행이다 하면서 봤지.
맛있겠군.
맛있다. 야채는 이렇게 물렁물렁해야 맛있다.
응, 그러니까. 다음엔 토마토만 마지막에 넣을게. <laughs> 토마토 조금에 나올 때.
근데 어차피 이래도 뭐 국물 많으나 없으나 그럴 것 같아. 안 맛있으면 되지만.
이 빵 요새 인기가 많아가지고 원래 인기 많았지만 요즘 평일엔
인기 많으면 알바생 싫다.
오전 10시에만 가도 없음 품절.
아, 그래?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순간. 이거 먹으려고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없대서 진짜 화나잖아. 그래서 내가 따지지 하루에 몇 개나 나와요? 이러니까 두 개 나와요. 전 놀리는 줄. 근데 주말엔 매일 나오더라.
이게 하나 그 봉지가? 장난쳐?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이전에 팔았다가 팔다가 자꾸 남고 이랬겠지 뭐. 근데 오늘 가니까 4개 있더라고. 근데 첫 바따로 오픈런 했다.
이거 밑에 뭐 깔까?
밑에?
어.
아, 그래? 어, 야, 이거 좋은데? 그치? <laughs> 야, 이거 괜찮다.
이건 뭐야?
그거는 이제 얘는 얘도 맛있는데 얘 니 약간 요런 스타일일 것 같긴 해.
아, 핫소스.
이거는 매우니까. 이건 이게 맛있어. 근데 나는 약간 무조건 마늘파. 자,
2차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 버리고요. 휴지도 새로 쓰세요.
저 물 하나만 주세요.
물이야? 아, 네. 잠시만요.
비싼 물 먹네요.
비싼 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야? 그건 얼마 줬는데?
얘는 이렇게 해서 6,000원 얼마인가?
나는 4,000 컬레에서 시킨다.
이거 아이시스, 아이시스. 아, 얘 쿠팡에서 시켰어.
그래.
아, 500원은
아니, 그런 약간 삼다수 아이시스 이런 거는 약간 그 6,000원대 하고 나는 그냥 약간 평창수 라인 있잖아.
어.
그쪽 라인은 한 4,000원 후반?
근데 물에서 쓴맛이 나시 나니까.
아이고. 나는 원래 그냥 물도 잘 마시니까. 밀리스 있죠.
아씨.
오케이.
이거 돌려.
오!
뭐야, 치즈볼도 있네?
내가 안 시켰어.
그러니까.
여기 저 멋진 곳이구나.
뭐야? 좀 좋은 곳이네, 여기.
응.
이렇게.
짜잔.
아, 아이시스 맞아? 맞겠지? 대구에서 왔던데.
신이 뭐 주 5일 근무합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렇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근데
이쪽으로 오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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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gasps> 아이고. 난리다, 난리.
일단 다 기억하고 있어. 여긴 영상 찍는데요?
너무 많나.
아니, 우리가 너무 점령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건 맞아.
여기 딸기도 유명하다. 근데 너도 즐기는 줄 알았지.
뭐야, 못 타?
여기 있으면 안 되냐 그래서.
흐르는데? 이거 누가 알려줬어? 이거 누가 알려줬어?
와, 많이 올라갔다.
와, 재밌겠다.
아, 많이 올라가긴 하네.
재밌겠다.
아, 근데 다리가 아파. 다리가.
다리 다쳤어요? 풀 타고 가다가?
40개면 뭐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지.
우리 집엔 자리가 없어요.
안 됐어, 안 됐어. 야, 긁었다, 긁었어.
야, 좀 와봐라.
안 가, 안 가. 야, 긁어야지, 너도 그냥.
얘를 돌려서.
차라리 이게 더 될 것 같지 않아? 이 고양이가?
돌려.
여기까지 얘가 안 와. 그러니까 고양이가 될 것 같지 않아? 어, 누워있는 자세가?
어, 얘 될 것 같다.
팔찌보다는.
고양이 너무 귀여워.
야, 긁었다.
아.
이렇게.
아. 출가자, 출가자.
이게 가슴에 구분이 잘 안 돼 있는 거야. 아, 그럼 진짜 귀엽다, 얘.
머리 자꾸 끌어야 돼.
귀엽다.
머리 잡고 이렇게 끌어야 돼. 아니면 하나를 쌓아야 돼, 여기.
머리를?
어, 솜을 여기 쌓아야 돼.
아, 쟤가 문제인데? 이걸 해서 얘가 궁뎅이를 들어서 올린다는 마인드잖아.
그치, 그치, 그치.
지금 괜찮아?
아니야.
이러.
안 되는데?
아, 어떻게 이렇게 지금?
나쁘지 않은데?
야, 긁었다, 이거 어떻게 안 돼. 한 번 더, 이렇게.
간다.
네, 따지거든. 그러면 얘가 내려올 때 얘는 멈춰요? 아니요, 그냥 저 비슷하다. 그러니까 그게 사기꾼인 거지, 이게.
드야.
네, 계산 도와드릴게요.
맛있는 것 같아.
엄청 얇아요. 그치?
너무 맛있어, 진짜.
짜란. 잘 먹겠습니다.
얘도 시장 구경하는 거 좋아해?
둘이 아방상고.
반짝반짝.